거야. 오늘 깨닫게 되기를 바라. 오늘 굉장히 비밀이에요, 이거요. 엄청 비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는 곧 평화, 사랑, 화목을 상징하는 달입니다. 자, 평화, 사랑, 화목입니다. 12달 싼 건요. 자, 평화, 사랑, 화목의 상징의 달이에요. 12지파가 하나님의 평화하고 12지파 사랑으로 뭉치고 12지파가 화목하는 달이에요. 아멘. 왜? 우상숭배에 빠져있지 않아. 이스라엘 민족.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화목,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단을 싸니까 이 불이 떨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달입니다. 자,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는 달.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하세요. 2024년도는 정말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응답이 있고 회복이 있고 풀어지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불을 주세요. 응답의 불을 주세요. 회복의 불을 주세요. 아멘. 가정자녀 물질을 풀어줍니다. 아멘. 염려 근심은 가라야 됩니다. 근심은 떠나가야 됩니다. 떠나가야 됩니다. 떠나가야 됩니다. 떠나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다 떠나가게 만들었어요. 아멘. 그러면 거기에 응답이 있고 회복 있고 풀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온전한 제단의 준비, 온전한 제물을 준비하죠. 온전한 제물, 온전한 제물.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18장입니다. 18장 다시 보세요. 18장 다시 보세요. 18장 33절 보세요. 18장 33절. 열왕기상 18장 33절입니다. 왕상입니다. 33절 찾았어요? 또 나무를 벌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에 놓고 이때 통대체 물을 채우다가 번제물과 나무에 부으라 하시고. 아멘. 여기 보니까 또 나무를 벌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 나무에 놓고. 자, 요때 각이란 뭐예요? 각. 자, 각. 짐승을 각을 뗄 때 정확히 약속된 말씀으로 각을 떴다는 거예요. 3시간 걸려요. 자, 3시간 걸립니다. 송아지를 잡을 때 3시간을 걸려요. 뼈는 뼈, 살은 살. 아멘. 오장주에 있는 모든 걸 가르는 것이 3시간 걸려요. 그거를 온전하게 제물을 가르고 어떤 제물 단 위에 올려놨다는 거예요. 자, 2023년도는 온전한 제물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근심 걱정의 제물이 아니에요. 염려의 제물이 아니에요. 믿음의 제물. 믿음의 제물. 2024년도는 믿음의 제물을 드리자. 거기에 응답이 있고 회복이 있고 풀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엘리야는 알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 갈멜산의 종교 대결을 제단에 제물을 놓고 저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불러 기도함으로 불로 응답하시는 그가 참신인지 증명하는 방법으로 진행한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데 오늘 26절 보세요. 26절.
오늘 거짓 선지자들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어떻게 나오세요? 26절 보세요. 18장 26절. 그들은 어떻게 했나 보세요. 26 시작. 그들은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에 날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를 예견하소서. 하나 아무 수도 없고 아무 응답자도 없고 그들이 쌓는 제단 위에 뜨는도다. 자, 이들은 아무렇게 하고 올렸어요. 오늘 다시 보세요. 다시 33절 다시 보세요. 다시 보세요. 오늘 엘리야가 그 제물을 올린 정자 또 나무를 벌리고 송아지 각을 떠서, 자, 각을 떠서 나무에 올려놓고 이래 통내에 물을 치다가 번제물을 나무에 부으라 하시고. 약속이에요, 약속. 2024년도 정말로 온전한 제물이 올린 역사 있기를 바라. 거기에 응답이 있고 불이 떨어지고 축복이 있고 물건이 풀어지고 회복되는. 왜 물질력이 안 풀어집니까? 왜 막힙니까? 2024년도 풀어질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열릴지어다. 온전한 제물이 풀어진 역사 있기를 주님으로 거기에 하나님 응답이 있고 회복이 풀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희생의 제물의 각을 떠서 제단 위에 올려놓을 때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다. 오늘 희생 제물을 각을 떠서 제단에 벌려놓는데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피 있는 제물을 준비하는 거예요. 자, 피는 생명이다. 피는 생명이다. 피는 생명이다. 요 생명이 뭐예요? 예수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올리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올리시길 바랍니다. 참된 회개의 제물을 준비하는 것이면 히브리서 9장 22절 보세요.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히브리서입니다. 9장 22절. 이 온전한 제물이 회복될 때 응답, 불로 응답이에요. 할렐루야. 히브리서 찾았어요?
네.
히브리서입니다. 찾았어요? 안 믿더라네.
아멘.
자, 읽겠습니다. 9장 22절입니다. 9장 22절. 히브리서 9장 시작. 율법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되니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도 뭘고요? 예수 피가 있을 때 정결되는 거예요. 덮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피가 덮은 역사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51편 17절 보세요. 온전한 피의 제물이 올려진 역사 있기를 회개의 제물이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의 제물이 올라가자. 회개의 제물이 올라가자. 시편.